아이온2 원한의 뿔 암굴 공략입니다. 1네임드 번견 쿠아프입니다. 보라구슬. 보스가 보라색 구슬을 생성하면 구슬이 파티원들을 따라올 텐데요. 파티원들이 없는 쪽으로 유도해서 구슬의 장판이 생기는 걸 보시고 피해주시면 됩니다. 번개구슬. 보스가 크라우투시츠라는 대사를 하며 공중으로 올라가 번개 공격을 합니다. 이후에 작은 구슬들이 전맵에 생기는데요. 각자 센스껏 흩어져서 이 구슬을 모두 먹어주시면 됩니다. 번개 공격들은 점프로 피해진다고 합니다. 이넴 가는 길목에 기믹이 하나 있습니다. 빛나는 라이칸 토템. 탱힐은 중앙에서 어그로 잡아주면서 힐해주시고 딜러들이 양쪽 2층으로 올라가 폭탄을 던져 몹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넴 강령술사 두앙카입니다. 중간중간 거대 장판이 생기는데 파티원들과 중첩으로 맞지 않게 유념해주시면 됩니다. 영혼구슬 기믹입니다. 보스가 동료들의 영혼이여 내려오소서 라는 대사를 하며 영혼들을 소환 후 보스와 줄로 이어지는데요. 이때 12시 방향 계단 위에 영혼구슬이 생깁니다. 딜러 한 분이 이 구슬을 먹고 영혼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3명은 계속 보스 딜을 해주세요. 전기구슬. 보스가 모든 파티원을 중앙으로 빨아들인다면 이 기믹의 시작입니다. 맵 바깥쪽으로 쭉 달려나가셔야 하는데 맵 바깥쪽으로부터 전기구슬이 날아옵니다. 이 구슬들을 잘 피해서 외곽으로 도착해주시면 됩니다. 모여주세요 장판. 안쪽 화살표가 달린 처음 보는 장판이 생깁니다. 주변 파티원들이 같이 장판에 서서 지속 데미지를 같이 분담해주세요. 막보 누아쿰입니다. 첫 번째 단체 기믹입니다. 사냥감은 정해졌다 하고 보스가 점프합니다. 한 명이 석화가 되고 보스가 분신을 생성하여 그 당사자를 공격하는데요. 혼자 맞아야 하는 장판 또는 같이 맞아야 하는 장판을 생성합니다. 기믹이 시작되면 빠르게 뭉쳐주시고 석화된 사람은 1, 2를 쳐주세요. 탱커가 대시로 분신을 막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같이 장판에 맞는 대응을 해주세요. 이 기믹은 처음이면 2번 연속, 두 번째라면 3번 연속 시전합니다. 빨간 공 맞추기. 보스가 심연마저 정복한 힘이다 라는 대사를 하며 중앙에 응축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이 에너지 주변이 위험구역이 되며 파티원들을 빨아당기는데요. 동시에 표식자를 한 명 선정합니다. 표식자는 캐릭터 위에 눈 모양 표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보스가 이 표식자를 향해 두 번의 빨간 공을 던질 텐데 표식자는 이 공이 응축된 에너지에 맞도록 위치 선정을 미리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의 공격 이후 보스는 점프하여 표식자를 바꿉니다. 새로운 표식자는 재빨리 보스 반대편으로 이동해주세요. 응축된 에너지에 빨간 공을 3회 피격시키면 이 기믹이 클리어됩니다. 짤 패턴 조금 설명드릴게요. 보스의 일정 패턴에 맞으면 출혈 스택이 쌓입니다. 3stack 중첩 시 몸에 빨간 회오리가 도는데요. 이후 피웅덩이 장판을 생성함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빼주셔야 합니다. 3번 연속 대시. 보스가 대시 자세를 취하고 3번 연속 대시 공격을 합니다. 번갈아가며 공격하니 서로 겹쳐있지 않는다면 한 번만 피해도 됩니다. 2연속 장판. 도넛 장판으로 공격 후 외곽 위험 장판으로 공격합니다. 이 공격이 언제 나올지 몰라서 원거리 분들은 항상 적정거리 유지하면서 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연속 할퀴기. 보스의 짤패 중에 강력한 연속 할퀴기 공격이 있는데요.
빠르게 출혈 스택을 누적시키기도 하고 너무 아픕니다. 근접분들은 후방으로 피해주시고 원거리분들은 거리를 벌려주세요. 그랩! 보스가 손으로 어글자를 끌어당깁니다. 여기에 당겨지면 스턴이 걸리고 연속 할퀴기를 시전합니다. 이 연속 할퀴기에 많이 사망하게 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블랙홀 이후에 추가되는 짤 패턴입니다. 공 대신 맞기. 보스가 파티원 한 명을 속박시키고 붉은색 구체를 들어 올립니다. 속박된 파티원은 1, 2를 쳐주세요. 보스가 속박된 파티원에게 붉은 구체를 던질 텐데 파티원 두 명이 번갈아 가면서 구체를 맞아줘야 합니다. 속박된 파티원이 맞게 되면 죽습니다. 공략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득템하세요.